저는 다윗공동체 마겐다비드 마을 부마을장 조희숙 집사입니다. 저희 마을은 부부마을로서 현재 여덟 가정 총 열여섯 명의 지체들이 말씀과 교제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서로 섬기며 감사 나눔, 은혜 나눔, 기도 나눔을 통하여 믿음의 동역자로 서로를 세워가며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모이는 교회, 흩어지는 공동체의 슬로건을 바탕으로 이주민과 무슬림을 섬기며 열린 마음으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포용적인 태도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환영받는 환경을 만들어 복음을 전한다는 우리 엠센터의 사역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저희 마을에 짧지만 깊었던 봉사의 은혜와 기쁨을 나눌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희 마을원들은 우리 엠센터를 방문하여 이주민 한글 교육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른 분들과 함께한다는 점에서 걱정과 긴장도 있었고 과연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 그리고 저희들이 잘 해낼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수업이 시작되자 저희가 전달하고자 했던 지식보다도 더 큰 것을 그분들로부터 배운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주민 학습자분들은 낯선 땅, 낯선 언어 속에서도 배우고자 하는 열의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한글 자음과 모음을 하나하나 따라 쓰고 간단한 문장을 만들기 위해 여러 번 반복하며 연습하는 모습은 저희의 마음에 깊은 울림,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글 교육은 그분들에게 단지 문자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약국이나 병원에 가서 자신의 증상을 말할 수 있고 버스나 지하철 안내판을 읽을 수 있으며 자녀의 학교 공지문을 이해할 수 있을 때 그분들께 자신감을 드리는 일이었고 소속감을 키워드리는 과정이었습니다. 그 변화의 순간에 함께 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저희 마을에게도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또한 수업 중간중간 서로의 문화 차이를 이야기 나누고 한국 생활의 어려움을 이야기 나누는 시간은 저희들의 일상 가운데 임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그분들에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며 한 단원의 마지막 함께 읽어보는 페이지에서는 짧은 성경 말씀과 지혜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면서 그분들에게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이 스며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분들의 진솔한 이야기 속에서 저희는 우리가 흔히 놓치고 있는 일상의 소중함, 언어가 주는 힘, 그리고 진심으로 누군가를 돕는다는, 돕는다는 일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 것인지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주민 한글 교육 봉사활동은 단순한 봉사의 의미를 넘어 사람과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소중한 여정이었습니다. 끝으로 저희 마을에 이 귀중한 경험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신 이주민 학습자분들께 깊은 존경과 응원의 박수를 보내며 매주 이주민 학습자분들을 만나 그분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한글 교육을 진행하고 계시는 선교사님 네 분과 권사님, 집사님들께도 존경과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오늘 마겐다비드 마을의 간증을 들으시고 이주민 선교와 봉사활동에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우리와 가까이에 있는 이주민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